예, 장세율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또 이렇게 좋은 소식 가지고 오시느라고 너무 수고하셨는데, 예.
아유, 뭘요.
제가 이걸 발견을 했어요.
네.
보니까 북한에서는 미터라고 안 하잖아요. 미터.
그렇죠.
메터라 그러지, 메터.
예, 메타라 그렇죠.
그죠?
예.
예. 그리고 무슨 하시 얻습니다. 뭐 이런 말이 어디 있어요?
<laughs>
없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조선 노동당을 조선 노동당이라고 했더라고.
예.
그래서 내가 이게 수상해가지고 그 다음에 방송을 하고 나서 그 동아일보 이종훈 기자님한테 이거를 이제 말씀드렸더니 아, 자기도 너무 이상하게 생각했는데 그러면서 청와대 최초로 공개됐던 편지를 저한테 보내줬어요.
음, 음, 음.
이걸 보니까 더 장난이 아닌 거예요. 이게 지금 청와대 최초로 보내줬던 편지인데 이 노란 줄 꺼놓은 게 다 북한에서 안 쓰는 말이에요. 이게.
그렇죠.
예, 이게 노란 줄 꺼놓은 게.
어,
이렇게 틀리는 글자를 북한에서.
음. 그리고 이게 저도 이게 북한 지식인이긴 한데 이게 조금 이게 자존심 상하는 일인데 이게 아니 뭐 통전부에 있는 사람이 썼다고 하면은 아 이건 뭐 진짜 소학교 뭐 졸업생도 이 정도는 아니거든요 이게.
<laughs> <laughs> 예. 초등학교 졸업생? 초등학교 졸업생 내지는 이게 뭐냐면 이게 나 구글 아니 그러니까 북한에서 영어를 너무 잘해가지고 영어로 써보낸 거를 구글 번역기에 돌렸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니까요.
야 이게 진짜 철자법도 다 틀리고. 어, 예, 예, 그 정도로 이게 북한도 이게 상당한 정도로 이게 또 특히나 뭐 대남 관련된 어떤 이게 통보문이라든가 뭐 발표 이 담화 내용이라든가 이런 거 여러분들 역대적으로 나온 거 한번 보십시오.
그렇죠. 그렇죠.
정말 흠 하나 잡을 데 없이 그렇게 정말 이 째인 문장과 문법 이게 철자법을 철저히 지키면서 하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세 차례 그렇죠.
그는 완전히 체제 대결이에요. 그 편지 하나도 사실은.
예, 그래서 이 뭐 대한민국도 일단 북한 뭐 관련된 뭐 결의안 내지는 뭐 모든 이제 이런 성명 발표 이런 것들 보면은 진짜 여기에 또 많은 이제 검토를 거쳐서 정말 신중하게 내보내는 것처럼 북한도 같습니다. 특히나 김정은 알잖아요. 이게 젊은 지도자가 아이 지금 뭐 새로 또 새로 꾸린 이런 통전부에서 이런 진짜 예, 이 철자법도 안 맞는 이런 문장을 만들어냈다는 게 이건 상식적으로 안 맞는 일인데 일단은 그래도 아 북한에 문의를 해보자.
네. <laughs> 예.
뭐 북한에서 뭐 몇 놈 이게 술을 처먹고 자다가서 뭐 대충 적어서 보냈을 수도 있고 이래 해서 아, 그래도 또 이게 좀 달라졌나, 이 애들 뭐 통전부 애들이 여기 한국 정부 쪽하고 예, 뭐 이게 좀 달라진 날 해서 진짜 원문을 보내봤더니 결과는 아닙니다.
예. <laughs> 예. 하도 일을 많이 하다 보니까. 예.
그래서 <laughs> 그 사람들이 예, 예, 그런, 예, 그렇죠.
<laughs> 이게 제가 요거 사진으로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거기 있지. 예. 그래서
아, 제가 요거를 그래서 사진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예, 요거
이게
지금 이거 보내온 사진을 제가 캡처해서 이게 올려놨습니다. 뭐 혹시라도 야, 너네가 진짜 뭐 지어내는 거 아니야? 막 이럴까 봐. 요즘은 진짜를 말해도 자꾸만 다 틀린다 그러니까.
이게 위챗이라고 뭐 다 아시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중국하고는 다 뭐 이거로 일단 이게 문자를 하니까.
예,
근데 이제 그 이치마를 뭐 들어보니까 이제는 그저 간단 명료하게 우리가 쓴 걸 아니다. 이건 우리 글이 아니다고 단번에 얘기를 했고, 예,
예, 예. 여기다 이렇게 썼네요. 보내온 원문 다 읽어봤는데 우리 쪽 글이 아닙니다.
예, 예, 그렇죠.
통전부 대남용 어휘들이 아닙니다.
예,
실내로 법적 수로에서, 이거 봐, 법적 수로에서 미상의 남자 또는 여자라고 하지 정체불명의 침입자라는 말은 생소합니다.
그렇죠. 법적 수로에서 또는 예, 예.
예, 예.
봐요. 국무위원장님이 가뜩이라는 말은 들어갈 수도 없는 표현입니다. 이거 흉내냈다고 하기에는 수준이 너무 딸립니다.
아, 예, 예, 예.
예, 이게 아니라 이 사람들도 이게 자기네가 썼다고 하면 이렇게 격노하거든요. 아니 이게 무슨, 아니 <laughs> 진짜 완전히 가방끈이 짧아도 이건 이게 너무 <laughs> 예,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런 소리를 하는 거예요.
그렇죠. 띄어쓰기 문장 사이에 들어가는 토까지도 우리식이 아닙니다.
예, 그렇죠.
우리식이 아니, 북한식이 아니라니까요.
아니죠. 절대 아니죠.
예.
통전부 대변인 담화 정도면 군로 적도를 굴복시키는 전문 부서인데 저렇게 썼다가는 목 날아갑니다. 이렇게 썼어요.
<laughs> 예.
이게 이 상식적으로 진짜 이 뭐 북한 이 통전부, 그것도 이 노동당 산하의 통전부가 정말 작성한 문서라고는 이건 너무 진짜 예, 안 된 말이고요.
예. 그러니까.